안녕하세요, 짱플캠프입니다. 오늘 이 제품은 뭐냐면, 제가 요거 캠프하기 전에 원래 뭐죠? 짱플 골프잖아요. 골프 프로예요. 그쵸? 자, 되게 신기한 아이템을 가져왔어요. 짜자잔. 골프공이요. 골프공.
내 줘봐.
어? 애도 좋아하는 골프. 비앙센트. 거기서 이제 핸드메이드로 직접 골프공인데 직접 만들어가지고, 야, 진짜 골프공인 줄 알았어. 무게도 거의 골프공 느낌이야. 요 두 개의 선물을 이제 주셨는데, 클린 코튼향. 이게 핸드메이드로 직접 만드셨대요. 비앙센트. 여기 뒤에 딱 이렇게 꽂아가지고
꼬지 마. 꼬지 마.
딱 골프공.
어.
오, 요거 지금은 약간 흰색이랑 이제 핑크색 계열로 이제 요즘에 핑크색도 많이 하잖아요. 진짜 골프공이랑 똑같아. 약간 여기다 올려놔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오.
좀 자연스럽게, 요렇게. 진짜 골프공 같이. 이게 이제 실제 골프공 가격이랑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근데 골프공은 어쩌죠? 한 번 치면 잊어먹잖아요. 이거는 영구적이야. 계속 쓸 수 있어요. 자, 여기. 이거는 계속 쓸 수 있어요. 이게 향이 이제 이 안에서 나오는 건데, 이제 향이 다 떨어지면은 그 이제 뭐야, 오일을 한 번씩 이제 뿌려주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오일.
예. 비앙센트. 예. 이 비앙센트님이 향수도 이제 선물해 주셨는데, 그거는 이제 바깥에 나가서 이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예. 제 차는 글래디에이터. 예, 골프공 요 두 개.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해도 되겠다. 예쁘다.
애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 이렇게 골프공. 오. 딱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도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골프공 같아.
응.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
무게도 무게도 골프공 무게랑 똑같아.
진짜 무게랑 똑같아. 무게도 똑같고.
연습해도 되겠어.
예. 비앙센트. 예, 비앙센트. 링크 밑에다가 네이버 블로그 달아드릴 테니까 들어가서 한번 주문해 보세요. 짱플캠프였습니다. 향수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짱플캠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옆에는 제 지금 와이프인데, 오늘 이제 아까 비앙센트 이렇게 향수 두 가지를 이제 이렇게 선물해 주셔가지고 여자 남자 거, 요거는 거의 그냥 뭐 세상에서 딱 하나뿐인 향수라 보시면 돼요. 직접 만들어서 나만의 향기? 그런 느낌? 그래서 요걸 한번 뿌려볼 건데, 이게 지금 보면은 메이커에 맞춰서 이제 또 맞춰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나만의 감성으로 내가 이제 좋아하는 냄새 있죠? 그 냄새도 만들어서 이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요거 한번 뿌려볼까요? 응.
이거 제 거예요?
예.
오, 만드셨구나.
오.
되게 색깔도 여성여성하게 너무 예쁘다.
고급스러워. 어?
어? 슈 나올래?
오. 이게 캠핑이나 이럴 때 땀 많이 흘리니까 이렇게 뿌리면 좋을 거야.
되게 좋다.
오, 되게 푸근한데?
이 향이 뭐야?
뿌려봐. 오, 냄새 이거 좋다.
잠깐.
이렇게 포근한 냄새가 좋더라고.
약간 이거는 꽃향기 같은. 네?
뿌려봐야. 이게 또 뿌렸을 때랑 또 내, 이, 알죠? 향수는 딱 내 이 체취랑 이게 맞아야 돼. 그랬을 때 똑같은 향이어도 틀려. 약간 비누 냄새? 비누 냄새 느낌.
아, 꽃향이랑 비누향이랑 뭔가 독하지도 않고 너무 좋네.
근데 이제 여기서 땀을 흘려서 나만의 체취를 이제 섞여야 돼. 섞여야지 이제 그때 냄새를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방금 땀 엄청 흘렸는데, 그치?
이제부터 흘려야지. 쭉. <laughs> 이제부터 캠핑을 하면서 이제 삼겹살 냄새랑 소주 냄새랑 이제 다 섞었을 때 어떤 냄새가 계속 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laughs>
되게 지속력도 오래 가면은 진짜 이게 짱인 것 같아, 냄새가.
지속력. 응.
이러니까 여자가 뻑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비앙센트.
비앙센트.
<laughs>